뭐 학부모도 아니고 원장 선생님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잘 아냐고 물어보신다면 이전에 영상에 업로드했던 것처럼 전 유아체육 강사 몇 년차 됐습니다. 저는 뭐 부모 입장에서 원장 선생님은 어떻다느니 담임 선생님은 어떻다느니 그걸 기준으로 이야기하진 않을 거예요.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되게 많이 있어요. 일단 결혼도 안 했는데 육아 마스터가 되는 느낌. 나중에 제가 삼 세부터 칠 세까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자세하게 다뤄드릴게요. 그리고 어떤 곳이 좋은 어린이집인지, 어떤 곳이 가면 안 되는 곳인지 이제 이거 어느 정도 감을 잡았고요. 또한 무수히 많은 어머님들을 만나면서 대화를 해봤죠. 학원 강사도 같이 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경험을 토대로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절대로 가면 안 되는 어린이집. 물론 모든 어린이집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확률적으로, 통상적으로 가능성이 높다는 점은 미리 언지를 드립니다. 시작할게요. 첫 번째, 특별활동 사진이 항상 너무 멋지게 올라오는 경우. 음? 이건 당연한 거 아닌가 싶을 수 있긴 한데 수업할 때 수업의 맥을 끊으면서까지 사진을 찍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니면 심지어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는 걸 임의로 중단시키고 연출시켜서 사진을 찍는다든가 이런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아이의 교육의 본질을 두는 것이 아니라 연출에 신경을 쓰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진을 보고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진만 너무 이쁘게 잘 나온다는 건 그 교사들이 아이에 대한 안전이나 그런 것에 대해서 좀 미흡하다는 거랑 연결이 된답니다. 애들 안전관리하느라고 제가 사진 촬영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라고 말하는 데가 있으면 저는 그런 곳을 추천드릴게요. 연출보다 아이들 개개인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쓰고 더 책임감 있게 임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 아이들은 많고 운영은 잘 되는데 선생님이 자, 자주 바뀌는 곳, 즉 보육교사들이 일하기 어려운 곳이에요. 뉴스에도 많이 나왔을 거예요. 아동학대라고 해가지고 뭐 아이들한테 폭언한다든가 뭐 때린다든가 밥을 안 먹인다든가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보육교사가 되게 힘든 직업이거든요. 보육교사가 힘들고 짜증나고 그러면은 아이들에게 그것을 표하게 될 가능성이 높게 돼요. 교사가 자주 바뀐다는 건 힘들다는 소리겠, 힘들다는 거는 보육교사가 그런 컨트롤을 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고 그게 나의 아이한테 어떤 영향을 끼칠지 알 수 없다는 겁니다. 물론 모든 곳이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통상적으로 그렇다는 거 다시 언제드립니다. 교사 근속연수 잘 보세요. 길수록 아, 여기는 선생님들이 행복하게 일하는 곳이구나, 아, 아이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겠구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특별활동 비용이 과목당 이만 원을 넘게 하는 곳. 통상 일단 국공립 어린이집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거의 없어요. 국공립을 제외한 나머지 민간이나 가정어린이집이 그런데 솔직하게 만 오천 원도 비싸요. 만 오천 원은 계약 내용에 따라서는 가격이 그렇게 책정이 될 수는 있어요. 제가 어린이집을 상대로 계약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계약 내용도 되게 많이 다르고 계약 액수나 그런 것도 정말 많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걸 상세하게 언급해드리긴 어렵지만 통상적으로 보면 그래요. 수업료에다가 거기에 이제 세금을 내는 것까지 감안해서 지불을 한다고 한들 만 오천 원을 넘기는 건 쉽지 않아요. 이만 원에 가까이 된다든가 아니면 이만 원을 넘긴다는 건 그 해당 원장 선생님이 돈에 대해서 그렇게 깨끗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거 알고 계세요? 물론 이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는 저도 모르고 부모님들도 모르고 원감 선생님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이건 원장 선생님만 알 수 있습니다. 뭐 가격이 높으니까 행사는 그만큼 크게 하겠지? 아니에요. 어린이집 알아보실 때 잘 보시면은 행사비가 따로 표기가 돼 있을 거예요. 행사랑 수업료는 별개로 계산됩니다. 최악의 경우는 부모님들의 돈이 원장님들 호주머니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겠죠. 물론 원장 선생님들만 알 겁니다. 물론 예외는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유아의 숫자가 정원에 비해서 굉장히 적다면은 이만 원이 넘을 수도 있어요. 계산에 따라서는. 계약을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까지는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결론은 이렇습니다. 만약 어린이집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 어린이집이 특별활동 비용이 과목당 이만 원이 넘어간다면 왜 넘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이만 원이 넘거나 이만 원에 육박한다면 내 돈이 아이들을 위해서 온전하게 쓰이지 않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두 번째, 행사를 지나치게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경우. 아까 첫 번째 연장선이에요. 이것도 뒤집어서 아이들이 마케팅 수단이 되는 거예요. 아이들을 돈벌이로밖에 생각 안 하는 겁니다. 행사가 아이들이 재밌어 하는지 재미없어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행사가 작더라도 아이들이 재미있으면 그게 알찬 거고, 행사가 아무리 커도 아이들이 힘들어하고 재미없어 하면 그건 의미 없는 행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행사만 하는 어린이집은 가급적 경계하시기 바랍니다. 결론 네 가지. 사진이 무조건 이쁘게만 오는 곳, 교사가 매년 잘 바뀌거나 근속연수가 짧은 곳, 특별활동비가 과목당 이만 원이 넘는 곳, 행사를 지나치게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곳. 물론 모든 곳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겁니다. 백 퍼센트 적중은 아니기 때문에 강사의 관점에서는 이런 부분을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지, 부모님들의 입장에서는 어떤 것들을 보는지 그것은 개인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